N 소리는 t There are two sounds. 두 개가 있어요. The first one is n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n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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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약간 비음이라고 하죠. 이게 코가 울려야 돼요. 은할 때. 은. 은 소리는 언제 나면은 n이 처음에 오지 않았을 때, 그러니까 무조건 두 번째 이후에 오면은 은 소리가 나요. For example, nose, nose는 은 소리가 나지 않아요. ne ne nose. But if I want to say um, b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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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은은 소리가 나야 돼요. Or bin. bin Be, bin bin and ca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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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a 때문에 약간 a 이런 소리가 나요 can nose 음. 기본적으로 n 는음그 약간 비음 소리가 나면서 nose nose 그 다음에 bin bin next bin bin Last one is can, can.